자, 다음으로 온 곳은 레일바이크입니다. 레일바이크 갑니다. 우와, 아, 바람을 가르면서 가고 있어요. 엄마랑 아빠 고생 중. 하온아, 재밌어?
엄마 어때? 재밌어? 거의 아빠 혼자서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 아무도 안 밀어. 우리 형도 안 밀고 엄마도 안 미는데 아빠 혼자 엄청 열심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안녕!
우와, 이제 간다. 어, 자동으로 끌어준대. 자, 도착 다 했습니다. 지쳤어요. 자, 다음은 주스를 마시러 왔습니다. 한옥카페 사계라는 곳입니다. 오, 감성 있는 곳이구만. 구경 가지 왜? 음. 카페에 있는 단풍이 너무 이쁜데요. 자, 나왔습니다. 하온이가 좋아하는 망고 주스, 시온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우와, 맛있어, 시온아? 아빠 좀 줄 거야? 고마워. <gasps> 암냠냠냠냠냠. 어, 맛있어.
아산시 생태곤충원 왔는데요. 우와, 엄청 큰 타워가 있네요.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나 모르겠네. 얼른 가보겠습니다. <laughs> 시온이 얼굴이 여기 있네. 오, 개가 꽤 많아. 막 돌아다녀. 그리고 오, 여기 거북이랑 물고기도 있어요. 와, 거북이 엄청 커.
엄마, 엄마도 저기도.
오, 여기도 앵무새가 있고 저기도 앵무새가 있고 공작새도 있어요. 날개를 펴주겠니? 공작아 날개를 펴주겠니? 안 펴준대. 여기는 기니피그와 토끼예요. 뭔가를 막 열심히 먹고 있네. 찾았다, 무당벌레. 하온이가 무당벌레 보고 싶어 했잖아. 예쁘다 해줘. 쓰다듬어줘도 돼. 아, 왕거미가 있어요. 우리 하온이 거미 좋아하죠? 거미 앞에서 사진 찍자. 음. 여기는 나비관이에요. 나비를 찾아봅시다. 지금 이 나비 번데기로 나오, 나오는 중이에요. 힘내! 날아오를 것 같아. 길이 있을...
어디?
슈 올라가요.
올라가요.
우리 이제 전망대 가고 있어요. 와, 지금 지상 백오십 미터예요. 와, 아산이 한눈에 다 보여? 우와, 무섭다 진짜.
무섭다, 하온아.
<laughs> 우와, 여기서 봐, 여기. 오, 무서워 무서워. 오. <laughs> 오, 그렇게 보는 거야? 잘 보여? 사자다, 사자. 멋있는 사자였네. <laughs> 슝. 자, 이제 아산 여행의 정말 마지막 코스 저녁입니다. 명성갈비라는 곳에 왔습니다. 부시온, 바베큐 파티할 준비 됐습니까? 네.
하는 거 있는데요.
네. 구하오는 약간 졸립습니다. 밥 먹고 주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막 갈비탕도 먹고 생선도 먹고 탕수육도 먹고 고기도 먹을 거잖아. 뭐가 제일 맛있었어?
고기.
고기.
고기를 좋아해요. 와, 밑반찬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시온이 고기를 너무 잘 먹네. 밥이랑 같이 먹고 있죠? 네. 맛있게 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된장찌개가 되게 맛있네요. 자, 우리 시온이 하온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우리 일 박 이 일 아산여행 너무 알찼어요. 재밌었어요, 구시연?
네.
다음에 아산 또 올까요?
네. 아빠 뭐 했어요, 오늘?
오늘 뭐 했냐고요?
오늘 물감놀이도 하고 탕수육도 먹고
물감놀이하고 탕수육 먹었고
바- 자전거 바이크도 타고 타고
맞아요. 기차 자전거도 타고 곤충도 보고 놀이터도 가고 다 했어요.
놀이터도 가고 고기도 먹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시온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음, 기차 자전거.
기차 자전거가 재밌었구나.
기차 자전거 재밌었구나.
하온이는?
하온이 뭐가 제...
나, 나, 진짜 자전거.
기차 자전거.
아, 아산 다음에 또 올까요?
엄마 아빠는 뭐가 재밌었죠?
엄마 아빠도 기차가 재밌었어. 우리 다음에 또 오자. 아산, 아산
자전거가?
어, 아산 안녕.
빠이빠이. 하온이도 빠빠이.
안녕.
안녕. 이제 코 잘 자.